이거? 아, 달라. 시민.
아.
음, 아, 음,
음. 음.
아, 음,
아. 음. 아, 다 안 먹었다.
아,
아.
펠리컨, 펠리컨. 페리컨, 페리컨.
옳지. 또 똑같은 거 뭐야?
전, 우니, 우니.
옳지.
닭닭, 닭다기.
또 똑같은 거 뭐야?
우와. 플라밍고인데. 우와, 예. 야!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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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또 똑같은 거 뭐야?
우니, 우니.
옳지.
비둘기, 비둘기.
옳지. 똑같은 거 뭐야?
정갈, 정갈. 물고기, 물고기.
어? 또 똑같은 거 뭐야?
염소, 염소. 여호.
해물탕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이건 다 할까? 양 얼마 안 되는데 다 먹을까? 국물이 없지? 너무 많다. 먹이 날
야, 아, 여, 어, 보라색이랑 초록색만. 어떤 색깔이?
이것 봐, 거북이 등껍질 만들어.
아, 그,
잘한다.
와.
시안이 잘한다.
헐.
야, 꽁구.
우와. 거... 어이쿠. 뭐야 그거?
초, 그, 어,
거북이 만들어 볼까?
야!
예.
거북이. 등껍질. 옳지. 옳지. 동그라미 여기도 있어. <gasps> 엄마, 엄마 거, 엄마. 엄마, 엄마. 엄마 팔찌. 엄마 팔찌.
음.
시안.
네, 우, 네, 우, 네.
길게 해볼까?
또 있나? 그거 어디 있지? 시우야, 여기 찾아봐. 그래. 어디 보자. 어, 시우 된 거 같은데?
시안이 엄마 팔찌. 우와, 이쁘다.
맞아, 잘했어.
<laughs>
걸, 음, 또 꺼내놓고,
시우야, 너무 많지 않니?
그게 말해주세요.
눌러. 그렇지. 눌러. 세게 눌러. 근데 미끄럽다, 엄청 높아.
너네도 거기 어떻게 올라가니?
재밌겠다.
할 수 있어? 언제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어.
난 네 개씩 묶을 수 있겠다.
어? 네 개씩 두 개네? 몇, 몇 개?
하나, 둘, 셋, 넷.
아, 손가락, 손가락. 네 개랑 네 개야.
네 개, 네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열 개? 맞아?
몇 개?
열 개, 여덟 개.
열 개? 여덟 개? 어, 맞아.
어디? 여기?
우와. 네. 시리야, 문서 폴더 열어줘. 시리야, 문서 폴더 열어줘. 시리야, 나의 다운로드 보여줘.
반대로. 하나, 둘, 셋. 아, 너무 잘, 너무 잘. 알았어. 둘, 셋. 어, 시연이 다시 와.
난 치즈 먹었어.
거기 그냥 먹고 있냐? 아이, 잘했다.
지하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시연아, 엄마 손 잡아.
보자. 보자가.
응, 손 잡아. 가자. 시연아, 엄마 손. 고마워. 손 잡아. 응. 시연아, 우리 이제 어디 가? 우리 어디 가? 시.
이거 데려오자.
어, 시우 데리러 가요.